저 눈이랑 이마 거상 생각하고 있어요. 기능적인 면도 좋지만 외형적으로 조금 더 또렷하고 일단 좌우도 좀 잘 맞았으면 좋겠어요. 좀 비대칭이 조금 심해서. 99년생 박정아입니다. 저 눈이랑 이마 거상 생각하고 있어요. 이게 재수술이거든요, 쌍꺼풀이. 기능적인 면도 좋지만 외형적으로 조금 더 또렷하고 일단 좌우도 좀 잘 맞았으면 좋겠어요. 좀 비대칭이 조금 심해서. 원래 이마 거상이랑 눈매 교정이랑을 알아보고 왔는데 원장님께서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이런 눈이랑 이런 눈이랑은 뭐가 어울리고 이렇게 알려주셔서 이마 거상을 선택하게 됐어요.
여기 모자 라인 여기 보시면 돼요. 감고 떠보세요. 여기 보세요. 감으시고 좋습니다. 이런 느낌, 이런 느낌 이렇게 예쁘게 해드릴게요.
네.
눈 비비지 마시고.
떠보세요. 이게 지금 현재 실질적인 본인 눈 높이, 거울 보시고 당기면 여기까지. 이렇게 갈 건지 이렇게 갈 건지만 얘기해 주세요. 어떤 게 더 본인이 원하는 모양인지. 이쪽이 나야?
이렇게
응. 그래서 미간주름은 다 자르진 않을 거고요. 본인은 나이가 어리기 때문에 이렇게 할 거예요. 또 궁금하신 거?
흉터는 좀 가려지.
안 보여요? 탈모가 생긴다, 뭐가 생긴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내시경 장비도 들어가고 그러면 땡겨져요. 그러니까 억지로 보면 머리카락을 쥐어 뜯는다고. 네. 일시적으로 빠지기 때문에 그게 일시적으로 탈모가 오는 거지, 영구적인 탈모는 2달, 3달은 지나봐야 돼요. 왜냐면 머리 헤어 사이클상 한 번 빠지면 한 2달 후에 정도 나요. 그러니까 2달 후에까지 이게 탈모가 계속 진행이 된다고 하면 그것도 해결 방법이 없는 건 아니에요. 어차피 그 주변만 안 나기 때문에 안 나는 부분 안 나면 잘라서 버리고 나는 부분끼리 꼬매버리면 100명 하면 99명은 나고 1명 정도 그러신 분들이 있는데 그분들은 해결해 드릴 수 있어요. 충분히.
안녕하세요. 박정아입니다. 저 한 5개월 정도 된 것 같아요. 쌍꺼풀을 했었는데도 이렇게 덮였었거든요. 그래서 약간 졸려 보이는 느낌을 줬었는데 좀 더 인상이 변한 것 같아요. 한 5일 정도는 조금 있었던 것 같긴 해요. 찌릿찌릿한 느낌은 있었어요. 그 이후로는 이제 다 돌아오더라고요. 네. <laughs> 막 결정할 수는 없겠지만 그렇게 많이 고민하고 했었으면은 해볼만 하다. <laughs> 너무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생각은 하고 있어요. 제가 지금 만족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네, 저는 엄청 추천하고 싶어요.